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끔찍한 사건들 뉴스 보셨죠? 저도 한국에 있는 가족, 친구들에게 연락이 많이 옵니다. 너 있는 라오스는 괜찮냐? 거기도 위험한 거 아니냐? 당연한 걱정입니다. 저라도 한국에 있었다면 똑같이 불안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사건들 때문에 동남아 여행 자체를 꺼리시는 분도 늘었고, 라오스를 찾는 한국인 관광객이 요즘 눈에 띄게 줄어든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인 사라진 라오스라는 말이 나올 정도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듭니다. 캄보디아와 라오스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불안감 때문에 인생 최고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니까요. 제가 왜 라오스는 안전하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오늘 그 진짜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사회주의 국가 특유의 강력한 통제 시스템입니다. 게다가 라오스 역시 후진국이지만 캄보디아처럼 아예 손을 놓고 있진 않습니다. 캄보디아는 자국 화폐를 포기하고 달러를 쓸 정도로 막장인 국가입니다. 라오스는 아직 정부에서 자국 화폐를 쓰려고 노력합니다. 게다가 라오스는 그래도 국제사회의 협력을 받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 예로 작년에 라오스에서 아세안이라는 동남아 연합회의가 열렸죠. 이때 한국 대통령도 방문할 정도로 큰 이벤트였고요. 캄보디아처럼 최소한 범죄단체에 돈 받고 국가 이미지 따위는 버린 나라랑 다르단 말, 말입니다. 라오스에서 나라의 돈벌이 수단은 아직까지 보이스피싱 범죄가 아닙니다. 관광객이 국가의 외화벌이 수단이거든요. 물론 보텐과 같은 중국 국경지대는 위험합니다. 물론 이 역시 국가의 이미지를 고려해 철저한 단속을 했고요. 하지만 그런 곳은 조회수를 위해 유튜버들이나 가는 곳입니다. 저희 일반적인 사람이 갈 비엔티안, 방비엥, 루앙파라방은 그런 범죄단체에 노출될 일이 없습니다. 특히 메콩 야시장을 가시면 밤 열 시가 되어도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캄보디아 따위랑 비교도 안 되죠. 물론 불빛 없고 조용한 곳은 피해야 합니다. 이건 사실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밤늦게 가로등도 없는 후미진 골목을 일부러 찾아 들어가는 일 없잖아요. 라오스도 똑같습니다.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행동하면 아무런 문제 없는 평범하고 안전한 곳이라는 곳입니다. 자, 그럼 이제 라오스가 캄보디아 같은 곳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다는 건 아셨을 겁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안전하다는 걸 머리로는 이해해도 막상 혼자 비행기표를 끊고 이곳에 오려고 하면 눈앞이 캄캄해지는 거, 진짜 그게 장벽이죠.
공항에 내리자마자 어떤 택시를 타야 바가지를 안 쓰는지, 수많은 호텔 중에서 어디가 깨끗하고 가격이 합리적인지, 낮에는 어딜 가고 밤에는 어딜 가야 진짜 라오스를 느끼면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지, 이 모든 걸 혼자서 말도 안 통하는 곳에서 알아봐야 한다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결국 포기하거나 혹은 어설프게 와서 시간과 돈만 낭비하고 돌아갑니다. 여행자 거리에서 이상한 애들한테 사기나 당하고 라오스 별거 없네 라 하면서요. 저도 초보 시절에는 여행자 거리에서 바가지 요금 엄청 당했고 여장을 한 남자에게 큰일도 당해봤습니다. 쪽팔리지만 그때 몰랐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한심한 실수를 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쓸데없는 걱정, 시행착오 없이 오직 라오스의 즐거움에만 백 퍼센트 집중할 수 있도록 제가 모든 걸 준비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여행사와 패키지 여행 상품을 준비했으니 궁금하시면 고정 링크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선택은 간단합니다. 계속 앉아서 불안해하며 인터넷 검색만 하다가 결국 기회를 날리시겠습니까? 아니면 현지 전문가인 저와 여행사를 믿고 그냥 몸 편하게 오셔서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으시면 됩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 패키지 여행 궁금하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지금 확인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